퇴근 후 그녀는 소파에 앉습니다. 넷플릭스를 켜고 배달앱을 열고 쇼핑몰을 스크롤합니다. 세 시간 동안 드라마 세 편을 봤고 치킨을 먹었고 옷 두 벌을 샀습니다. 잠들기 전 문득 생각합니다. 오늘 나는 뭘 한 걸까? 분명 바빴는데 남는 게 없습니다. 당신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뭔가를 소비했지만 정작 뭔가를 만든 적은 없습니다. 콘텐츠를 보고 음식을 먹고 물건을 사고 입력만 있고 출력은 없습니다. 최근 여러 조사에 따르면 이십에서 삼십 대의 하루 평균 콘텐츠 소비 시간은 여섯 시간 이상, 직접 무언가를 만드는 시간은 십 분 내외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하루에 사분의 일을 소비하면서 창조하는 시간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소비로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는 사십 년 연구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소비가 아니라 몰입에서 온다. 그 몰입의 순간은 무언가를 창조할 때 가장 강하게 찾아옵니다. 무언가를 만들 때 우리 뇌의 보상회로가 가장 활발히 반응합니다. 보는 것보다 만드는 것이 훨씬 더 만족스럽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넷플릭스 등 우리는 잠깐만이라며 시작하지만 어느새 하루의 대부분을 그 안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남았습니까? 일주일 전에 본 영상 얼마나 기억나십니까? 어제 산 옷 정말 필요했습니까? 소비는 순간의 쾌락만 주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창조는 흔적을 남깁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노동하고 작업하고 행위한다. 소비만 하는 존재는 인간이 아니라 동물이다. 창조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요리를 하거나 음악을 만드는 것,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십시오. 넷플릭스를 켜기 전에 일기 한 줄을 써보세요. 배달을 시키기 전에 김치볶음밥 한 그릇 아니면 계란말이라도 직접 만들어보세요. 인스타그램을 열기 전에 사진 한 장을 직접 찍어보세요. 소비 대신 창조입니다. 한 달만 해보십시오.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만든 것은 남지만 산 것은 사라진다는 것을. 니체는 말했습니다. 창조하는 자만이 자유롭다. 소비는 중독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구멍입니다. 창조는 해방입니다. 스스로를 채우는 기쁨입니다. 소비만 하는 삶은 공허합니다. 만드는 삶만이 의미 있습니다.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보세요.